딸, 잘 잤어? 오늘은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을 묵상할까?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다리는 성도의 기도가 나와 있구나. 성경시대의 주인은 말보다 손으로 메시지를 전했었나 봐. 그러니 종들은 주인의 손을 바라보며 그 손의 작은 놀림도 놓치지 않으려고 시선을 온전히 집중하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주인이 베푸는 은혜, 긍휼을 기대했어. 얼마나 아름다운 그림이니. 사실 우리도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기 때문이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은혜로우셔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 그 은혜를 한없이 내려주셔. 아빠는 은혜라는 단어를 가장 좋아한단다. 그 이유는 간단해. 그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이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읽어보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초 어느 새벽 시간에 아침에 저를 구원해 주세요. 구원받고 싶어요. 라는 기도에 주님은 이 말씀으로 응답하셨단다. 그 순간 내가 이미 구원받은 것을 알았어. 그날 그 기억할 만한 시간에 은혜라는 단어는 내 영혼을 헤집고 들어와서 한복판에 자정했던 세상에서 가장 감미로운 말이었지. 그 은혜, 그 놀라운 은혜가 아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단다. 그 순간 스물두 살의 청년이었던 아빠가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늘나라의 시민이 되었지. 아빠 간증 읽어봤지? 그 이후로 은혜로 예배하고 은혜로 봉사하고 은혜로 전도하고 은혜로 교제하고 은혜로 직장을 얻고 은혜로 결혼하고 은혜로 너를 낳아 기르고 은혜로 부르심을 받고 은혜로 사역하면서 지금까지 은혜로 살고 있단다. 그 은혜가 없었다면 지금의 아빠는 없었지.
놀라운 은혜라는 찬송이 있지? 아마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애호가를 가진 노래가 아닌가 싶다. 이 찬송가 가사를 쓴 존 뉴턴은 영국 출신 노예상인이었어. 천칠백사십팔 년 그는 아프리카에서 흑인 노예를 싣고 대서양을 건너 신대륙으로 향하던 중 엄청난 폭풍우를 만나게 되지. 배가 반파되어 좌초의 위기에 놓이자 뉴턴은 그때까지의 자신의 죄를 참회하며 하나님께 한 번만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지. 그런 후에 그의 배는 기적적으로 폭풍우를 벗어났고 그는 생환하게 되지. 그 후에 이 사업에서 완전히 손을 털고 나와서 목회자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했단다. 그가 지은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노예무역과 같은 부도덕한 일을 하며 살아온 자신을 용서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내용이야. 그런데 이 노래는 인디언 체로키족에 의해 전 세계로 알려지게 되었단다. 천팔백삼십팔 년 당시 미국 동부에 살던 체로키족은 미 합중국의 이주령에 따라 미국 남부 오클라호마의 허허벌판으로 강제 이주를 당했대. 이때 이들은 험난한 행군 속에서 이 노래를 부르며 죽은 동족의 시신을 매장했다는 슬픈 사연이 있구나. 오늘날도 체로키 인디언들은 자신들의 고통과 아픔의 역사를 영원히 기억하고자 이 노래를 국가처럼 부르고 있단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듯이 우리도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살아갈 수도 없다는 평범한 진리를 상기하자. 가지가 나무 안에 거하는 것은 굳건한 믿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지. 붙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며 함께 머무는 것을 의미한다. 아기가 엄마 품에 안겨서 엄마의 눈을 바라보는 것과 같이. 그러면 아기는 행복하지 않니? 매 순간 마치 종이 주인의 손을 바라보며 은혜를 구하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 마치 하늘 향해 두 팔 벌린 나무들처럼 하늘을 향하여 은혜를 기대하고 바라보는 것. 이것이 피조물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가장 정상적인 모습이 아닌가 싶다. 사는 날 동안 부디 행복하거라. 행복은 은혜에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고 범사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거라. 너는 엄마 아빠에게 최고의 가치다.